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보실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엄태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어, 완성도도 좋고 볼거리도 많지만 특히 여기 계신 배우분들의 명연기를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 되실 거니까요. 안심하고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영화 이렇게 사실 뭐 주말에 나오기 좀 귀찮기도 하고 힘들 텐데 이렇게 영화 개봉하자마자 어, 여러분들이 황금 같은 주말 시간을 이렇게 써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분위기를 좀 알고 영화를 보시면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영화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웃겨요. 그리고 어, 어떤 웃음 포인트들이 계속 있는데 근데 계속 긴장은 점점 더 심해져요. 그게 저희 영화의 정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시면서 보면 좀 더 저희 영화를 알고 보실 수 있으니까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 이 영화로 어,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주변 분들하고도 저희 영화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오래 기억에 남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재밌게 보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영화 개봉 첫 주 주말인데 이렇게 어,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까 이렇게 들어올 때도 보니까 비가 조금씩 오더라고요. 이런 날씨에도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 아마 영화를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어, 느껴지는데요. 어, 처음 보시는 분들께는 어, 저는 저도 여기서 처음 영화를 봤거든요. 어, 이 소리에 조금 집중해서 보다 보면은 영화에 훨씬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랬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고, 어, 보셨던 분들에게는 아마 또 다른 이런 인물을 보다 보면, 그리고 어, 큰 화면에 여러 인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 자기 캐릭터 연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도 아마 보시면 좋은 또 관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저희 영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영화 관람해 주셔서 아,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보시면서 때로는 민성이에게, 때로는 저에게, 때로는 혜원이에게, 여기 나온 많은 배우분들에게 감정이입을 하시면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배우의 어떤 캐릭터의 감정을 따라가시던 그 선택, 어떤 선택이 되었던 결과에 대해서도 한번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 잘 따라가서 저희 영화 잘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 영화에서 부녀회장 김선영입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네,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원 역의 박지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에서 선배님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과몰입하면서 보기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재미있게 보시고 영화가 좋으셨다면 꼭 주변 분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균 역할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아, 이렇게 주말에 귀하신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 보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아파트 주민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곱 분을 모시고 일곱 분에게 작은 상품을 드리려고 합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G열 구 번 계신가요?
C, C열의, C열의 이십육 번.
저 G열인데 어, 오 번이요. G 오 번. 네? 아, 네.
D열의 십이 번.
제 눈을 바라보세요. C열의 사 번입니다. 우!
G열의 십이 번, G열 십이 번 없나요?
저는 이 열의 육 번. 이 열의 육 번.
H열 이십일 번, H열 이십일 번입니다.
네, 앞으로 두 시간 십 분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돌아가는 발걸음들 조심히 잘 돌아가시고 N차 관람 부탁드리면서 좋은 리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